도포마취를 한다고 안 아픈 건 아니에요. 도포마취를 한다고 안 아픈 건 아니에요. 도포마취를 하면은 거의 표면만 마취가 되고 깊이는 마취가 안 되기 때문에, 물론 표면만 마취하고 표면만 바늘로 찔러서 그 부분만 마취를 하겠다라고 하면 도포마취로 안 아프게 될 수도 있겠네요. 하지만 보통의 치과 치료는 바늘이 좀 더 깊게 들어가서 액체를, 마취액을 뿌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깊은 곳에서는 그 도포마취가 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플 수 있어요. 다만 도포마취를 하면 찌를 때는 좀 덜 따끔할 수는 있겠죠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어느 위치냐에 따라 바늘이 깊게 들어가서 액체가 들어갈 때, 마취액이 들어갈 때 많이 뻐근한 위치가 있고요. 거의 아무 느낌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.
많이 뻐근한 위치는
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근육 속에 마취액이 퍼질 때 보통 많이 뻐근해요. 위치로 따지면 위에 앞니를 치료할 때, 앞니를 치료할 때 마취를 하면 보통 많이 뻐근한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어금니를 치료할 때, 어금니 바깥쪽, 저희가 협측이라고 부르는 그쪽에 마취를 할 때는 또 별로 안 아픈 경우도 많아요. 이렇듯 위치마다 다르고요. 또 같은 위치더라도 사람마다 근육이 부착되어 있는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, 혹은 신경분포가 다르기 때문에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어요. 심지어 같은 사람도 같은 부위를 마취하는데 이번에 마취할 때랑 다음에 마취할 때랑 아픈 정도가 다를 수도 있고요. 네네.
도포마취하고 좀 깊게 찌른다고 하면 찌를 때만 안 아프고 들어가면 갑자기 또 아파 느낌이 나고 막.
음. 그렇죠. 안쪽으로 들어가면 느낌이 나. 보통 근데 이제 일단 찌르고 들어가는 도중에는 잘 안 아프고, 마취액이 들어가고 퍼질 때, 마취액을 눌러서 짤 때, 어, 그때 보통 뻐근하게 아파하세요.
음. 치과 의사분들께서는 아프다는 표현을 보통 뻐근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?
네네. 어, 아니요, 막 진짜 뻐근해요. <laughs> 그 아픈 게 표면을 땅 뚫을 때 따끔한 거랑 그 따끔한 느낌이랑 안에서 마취액이 퍼질 때 그 불편한 느낌이 좀 달라요. 안에서 퍼지는 느낌은 좀 더 둔하달까요? 무겁다랄까요? 그러니 뻐근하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거죠. 도포 마취를 했을 때 그 액체가 목으로 넘어가면 맛도 이상하고 또 목 주변에 마취가 돼서 느낌도 되게 이상하거든요.
아, 도포마취도
넘어갈 수 있어요. 액체 스프레이 같은 형식이라서 물론 바르는 것도 있지만 또 바르는 건 효과가 좀 덜하고, 그래서 이리저리 그다지 효용성이 높지는 않아서.